자, 안녕하십니까. 햄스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경계근무라는 공포게임으로 가격은 5,600원입니다. 자, 이 게임은 간단하게 10분 동안 이상현상을 막으면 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그럼 일단 바로 가보시죠. Let's go! 당신은 위협적인 이상현상들을 막아내며 다음 근무자가 올 때까지 버텨내야 합니다. 이상현상은 정신력 수치, 소음 정도, 방의 밝기, 시간 등의 요소에 영향을 받아 랜덤하게 등장합니다. 손전등 비추기, 주의 깊게 살펴보기, 수화하기, 다가가기, 도망치기 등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행동을 시도해 보십시오. 정신만 똑바로 차린다면 당신이 막아내지 못할 이상현상은 없습니다. 주민, 손전등, 수화가 뭐야? 약간 상호작용 이런 느낌인가? R 누르면 수화를 할 수 있네? 일단은
야, 너 근무 처음 서보냐? 예, 이번이 처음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서라. 어떻게 섰는지 알지? 예, 제대로 숙지했습니다. 우리 부대에 귀신 많은 거 아니야? 진짜입니까? 진짜겠냐? 이 새끼 놀리는 맛이 있네. 아, 나 잘 테니까 누구 오면 깨워라. 화이팅.
저 자식 먼저 죽여야겠. 시작이야. 이 자식이야? 수화가 뭔지 해볼까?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이런 걸 수화라고 하는구나. 그래픽이 되게 부드럽네. 야야야야야, 뭐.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정지, 정지, 정지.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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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정지, 정지, 정지.
아, 잠깐만. 고양이.
정지, 정지, 정지.
아, 야, 잠깐만.
정지, 정지, 정지.
그냥 이렇게 냅다 시작이란 말이야? 아, 됐다. 아. 후번 근무자가 와서 교대할 때까지 근무서기. 수상한 점은 없는지 근무 시간 동안 안팎 잘 확인하기. 무언가 수상한 게 있다면 확인을 위해 살펴보고 수화하기. 수화하는 법, 정지 3회. 이유가 잘 기억이 안 난다. 15분마다 오는 확인 전화 잊지 않고 받기. 근무 중에는 되도록이면 초소 불 켜지 말기. 땡땡땡 상병님 수면 무호흡증 있으신 듯? 코 안 고실 때 은근슬쩍 깨워드리기. 수화 연습 눈치껏 하면 될 듯. 이상한 게 보인다면 뭐라도 해서 쫓아내든지 무시하든지 하자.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한다.
<clears throat>
정지, 정지, 정지.
불을 켜지 말라는데? 어어어. 뭐야? 아, 뭐 오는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오씨. 아, 이렇게 하는 게임이구만. 어이!
정지, 정지, 정지.
잠깐만.
정지, 정지, 정지.
저기다.
정지, 정지, 정지.
나가서 해야 되나?
정지, 정지, 정지.
쉣. 아, 이렇게 마구잡이 이렇게 오는 거야? 약간 디펜스 게임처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이분 왜 계속 나오시는 거야?
정지, 정지, 정지.
어, 깨워야 돼! 상병님!
정지, 정지, 정지.
상병님!
정지, 정지, 정지.
또 왔어. 아주머니 또 왔어.
정지, 정지, 정지.
어, 씨, 점점 가까워지는 느낌인데. 어.
정지, 정지, 정지.
아, 잠깐만. 이게 너무 이렇게 마구잡이로 오잖아.
정지, 정지, 정지.
뒤로 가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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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지, 정지, 정지.
어어어어. 아, 뭔데? 아, 뭔데? 어디야, 어디? 어디야? 아, 이 아저씨 계속 와.
정지, 정지, 정지.
보내고. 아낸가?
지통실이다.
아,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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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누구세요? 어디 갔어? 보기만 해도 없어지는 애들이 있고,
정지, 정지, 정지.
보면서 없애야 되는 애들이 있습니다. 씨, 놀래라, 씨. 뭐야, 이거 슬렌더맨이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이거 어떡해? 아! 아, 뭐임? 나 죽은 건가? 불 켜자.
아, 씨.
정지, 정지, 정지.
아, 나 오른쪽 눈이 실명됐나? 왜 이래? 아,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아! 씨. 어이!
정지, 정지, 정지.
아, 뭔데? 아, 왜요? 아, 야, 야, 와, 와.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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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뭐예요, 진짜.
정지, 정지, 정지.
하지 마세요, 진짜.
정지, 정지, 정지.
어! 아, 누나를 빼앗긴 게 맞네, 저 사람한테. 내가 누나를 다 뺏겨서 지금 앞을 못 보는 상황인 것 같은데? 어, 됐다. 다시 해야 되지, 이거. 그렇지. 이 그 정진 상태? 이 여기 화면 양쪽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흐릿하게 그게 정신 상태 같은데 약간? 막아내야 돼.
정지, 정지, 정지.
불을 끄고 있으란 그 눈알 그 귀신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가까이 붙어야 되나? 어, 돌, 돌, 돌. 돌 굴러가요. 뭐야?
정지, 정지, 정지.
두 번째 판. 이제 대충 알 것 같으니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정지, 정지, 정지.
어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뭔 소리야?
정지, 정지, 정지.
아, 이걸 10분 동안 막아야 돼? 아, 얘 또 왔다.
정지, 정지, 정지.
가까이 가야 되나봐.
정지, 정지, 정지.
오, 쉣.
정지 정지 정지.
아, 가까이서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빛을 비추면 되네요. 가까이서.
정지 정지 정지.
오케이, 퇴치 방법 알았어 이제. 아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뭔 소리야. 아, 저 돌. 탄지로가 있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돌아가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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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야. 뭐지? 뭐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뭐지? 방금 무슨 소리지?
정지 정지 정지.
이게 무슨 소리지?
정지 정지 정지.
뭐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가는 중이구나. 아, 여기 깨워야 돼.
정지 정지 정지.
여기 밑에 뭐 있는데?
정지 정지 정지.
이쪽 이쪽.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이게 또 너무 멀면은 인식이 안 되는구나. 또 와? 아, 가는 중. 고양이? 네코? 네코? 깜빡깜빡. 발소리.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움직이면 쏜다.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이, 깜짝이야. 오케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점점 가까워져. 이거 뭔 소리지?
정지 정지 정지.
뭔 소리야 이거?
정지 정지 정지.
상병님!
정지 정지.
탄지로. 어우, 쉣. 뭐지?
정지 정지 정지.
뭔 소리지?
정지, 정지. 아이, 뭔 소리야, 이거.
지통실이다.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라. 이상.
이상 없습니다. 이 애기 소리는 뭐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잠깐만. 정지, 정지.
정지.
아, 이거 찌지직 하는 소리 뭐지? 불 끄라는 건가? 쉣. 저 아저씨 자주 나오네. 오, 깜짝이야. 아이, 아이.
정지, 정지, 정지.
어! 아, 젠장!
정지, 정지, 정지.
불 꺼야 될까봐. 무슨 소리지? 어? 아니, 키자.
뭐해?
아, 무슨, 뭐 하긴. 경계근무 서는 거 안 보이나? 아, 젠장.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이걸 어떻게 막지? 애초에 맞아도 돼. 아,
정지, 정지, 정지.
죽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당신 누구야? 아씨. 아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 이 자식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정지, 정지, 정지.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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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지통실이다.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
이상했습니다. 아니, 이상했습니다.
정지, 정지, 정지.
병장님!
정지, 정지, 정지.
아, 일단 이거, 일단. 아, 젠장. 이렇게 피하는 게 맞나 보다.
정지, 정지, 정지.
마주치면 안 되나 봐.
정지, 정지, 정지.
무시하지 마. 무시 안 했어요. 무시 안 했는데?
정지, 정지, 정지.
무시 안 했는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이거 뭐지? 이거 뭘까?
이거 뭘까? 어, 쉣! 어, 쉣!
정지 정지 정지.
저것도 보면 안 돼. 아! 이상했습니다. 어,
정지 정지 정지.
어, 쉣. 아, 나 진짜! 아, 이게 대체 무슨 게임이야? 이제 대충 어떻게 퇴치하는지 알았어, 이제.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키가 큰 애는 가까이 가서 이걸 우클릭을 누르면 되고, 쟤는 그냥 우클릭.
정지 정지 정지.
오, 야, 라이트 크니까 개 무서운데? 우리 병장님 이번엔 살려보자. 그리고
정지 정지 정지.
처녀 귀신은 우클릭 누르면서 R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거랑 그 까만색 걸어오는 남자. 어씨, 이 자식 뭔데?
정지 정지 정지.
뭐지?
정지 정지 정지.
불을 끌까 일단? 어, 끄자. 저 막사에서 뭔가 일어나고 있나? 왜 그래?
정지 정지 정지.
이렇게 10분을 어떻게 버티지? 어이씨, 아이씨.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와, 라이트 끄니까 살벌하네. 이 자식 자꾸 여기 유리창으로 깜짝 놀래켜. 어이씨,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왜요? 심심해? 어? 그리고 여기 옆에 온 처녀 귀신은 그냥 뒤돌아보면 됩니다. 안 쳐다보고.
정지 정지 정지.
올 생각하지 마쇼.
병장님, 병장님, 병장님. 잠깐만, 잠깐만.
정지, 정지, 정지.
당신 누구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이게 어디서 하는 거지, 이거? 처녀 귀신 어딨어?
정지, 정지, 정지.
이제 곧 키 큰 아저씨. 키가 아니고.
정지, 정지, 정지.
여기 같은데, 그 지지직거리는 게. 불 켤까? 불 켜자. 어이씨.
정지, 정지, 정지.
가까이서. 실명하면 됩니다. 실명. 이 이벤트가 중복돼서 나와버리니까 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
정지, 정지, 정지.
바로바로 해줘야 돼. 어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이제 반갑죠? 하도 많이 봐서. 이 지지직거리는 소리는 뭘까? 나가서 위아래 잘 봐줘야 돼. 이런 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또 온다.
정지, 정지, 정지.
슬슬 처녀 귀신이 2층에 올라올 때가 됐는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기괴하게 잘 만들었다. 저 키 큰 귀신은. 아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반가워요. 이런 거는 그냥 포착만 하면 되나? 병장님, 병장님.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이 지지지지 뭔지 모르겠네.
정지, 정지, 정지.
자세가 좀 바뀌었다, 느낌이.
정지, 정지, 정지.
약간, 처녀 귀신.
정지, 정지, 정지.
걷는 남자가 많이 안 나오네, 이번 판.
잘 봐야 돼.
정지 정지 정지.
온다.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이제 그 팔 뒤로 꺾인 귀신, 그 사람은 봐야 되는 거겠지?
정지 정지 정지.
잘 눌러야겠다. 이 밑에 있는 여자는 봐야 되고, 왠지 느낌이 처녀 귀신은 보면 안 될 것 같아. 이 아저씨? 좀 멀리서 오는데?
정지 정지 정지.
슬쩍슬쩍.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저 지붕에 있는 사람은 뭐가 그렇게 한이 맺혔길래. 어이, 깜짝이야.
정지 정지 정지.
잘 봐야 돼. 선생님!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사주경계.
정지 정지 정지.
뭔가 간마를 좀 올린 거 잘한 거 같은데?
정지 정지 정지.
잘 보인다.
정지 정지 정지.
멈췄지.
정지 정지 정지.
이 지지직만 알면 좋을 텐데. 이 지지직이 굉장히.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무시 안 했어요, 이번에 저. 왔다, 왔다.
정지 정지 정지.
처녀 귀신 잘 봐야 돼, 처녀 귀신.
정지 정지 정지.
성경님, 주무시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깊게 주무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평생 주무셔요.
정지 정지 정지.
와, 이 뭐야? 가까운데?
정지 정지 정지.
아이, 왜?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뭐 왔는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잘 쳐내면 돼. 괜찮아. 타이머를 하나 달아놔야 될까봐. 아, 병장님!
정지, 정지, 정지.
아이, 주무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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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주무세요.
정지, 정지, 정지.
어.
정지, 정지, 정지.
아니, 근데 계속 끊임없이 움직여야 돼서 되게 정신없다, 게임이.
정지, 정지, 정지.
어? 어? 됐나? 깬 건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뭐야, 나 10분 지났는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뭐야, 뭐야, 뭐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당신 누구야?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어,
정지, 정지, 정지.
이벤트 신인가? 충성.
자네 부사수 아니야? 사수 어딨어?
<laughs> 나이스 엔딩, 트루엔딩. 사당장님께서는 선임이 나한테 일을 전부 맡겨두고 자기는 근무 중에 자고 있었다며 격노하셨다. 선임은 그 벌로 시골 영창에 가게 되었고 나는 근무를 잘 섰다며 2박 3일 포상 휴가를 받았다. 엔딩 2는 어떻게 보는 거지? 참, 엔딩 2는 뭐, 아니 엔딩 1은 뭐, 봐볼까? 그래도? 아, 자, 다른 영상 보니까 엔딩 1은 선임이 죽고 클리어를 하면 나오는 엔딩이라고 하는데, 그냥 뭐 선임한테 혼나는 그런 영상이 나오고 끝난다고 합니다. 간단하지만 신선한 공포 게임이었네요. 재밌었네요. 경계근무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